본방이었는데 중계방으로 강등.
<laughs>
<laughs>
오케이, 님들.
에이. 저 다시 킬까요?
아니, 너는 그냥 기다리면 돼.
오케이.
아, 이거 힘들다. 우리 하려니까.
형, 근데 우리 생각외로 엄청 똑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잘한다.
너무 너무 쉬운데?
재영이 마이크가 더 크다고요? 아닐걸? 내가 한쪽만 나와서 지금 한쪽 스피커 안 좋은 사람들한테 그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럼 제가 소리를 좀 줄일까요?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스피커 이상한 사람만 그렇게 들려.
그렇구만.
찰청아, 나 마이크 괜찮지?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초대할게요.
그래, 초대하거라.
가슴?
초대했니? <clears throat> 초대했냐고?
예, 했어요.
이럴 때는 말이야,
가슴? 안 맞나?
너를 직접 찾아서 이렇게 메시지 보내기 딱 말해. 다시 해봐, 다시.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음?
자, 이거 세 단계만 더 깨고 자자.
세 단계요? 지금이 1단계였죠?
아, 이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앞으로 세 단계.
오케이, 오케이.
아, 원래 왼쪽만 나옵니다. 예, 합동방송할 때 왼쪽만 나와요. 뭉지뭉지랑
아,
막별이랑
아이고.
은비짱.
Froze like that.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with the reassembly machine.
누나도 있어요? <laughs>
Well, let's do some tests and see what happens.
자자! 아이, 자진다. 가자, 재영아. 지금 먹을 때가 처먹을 때가 아니야.
콘프로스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지금 뭐 저거 뭐 움직인다.
형, 잠깐만요.
왜?
에이, 아래로 좀 빠뜨리려고 했는데 이거 홍이 어렵다. 어?
<laughs>
어? 어?
뭐?
어? 어? 형, 여기요, 여기 질량과 속도.
<laughs> 뭔가 질량과 속도야.
<laughs> 여기 2단계 질량과 속도.
야, 거기 써있어?
에이!
아니야, 너, 야!
오!
This. It isn't even a test.
<laughs> 아, 저기 뭐, 잠깐만. 아, 문 열렸어, 방금, 이렇게. 너 왜 죽었어? 문 열리는데.
아, 형이랑 떨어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laughs>
갑시다.
아, 이러고 끝이야? 야, 질량과 속도가 어딨냐? 아, 진짜 <laughs> 질량과 속도.
질량과 속도.
질량과 속도. 아, 이게 원래 이렇게 깨는 게 아닌가 봐.
엉.
뭔가 잘못됐나? 그냥 가자.
코스 2.
아니다, 이거 처음 아니야, 이거?
예, 이거 처음인데 단계 선택하는 것 같은데요?
아, 단계 선택해봐.
아, 단계 선택은 어디? 여기로 오셈.
어딨니?
여기, 다시 여기로.
에잇. 아. 에잇. 아, 우리 껐다 켰지?
아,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예, 여기는 다 깼어요.
어? 이거다, 이거.
아, 여긴 다 깼대.
아니, 일로 가면 돼.
리얼리?
레벨을 선택한 후 로봇 분해실로 이동할 것.
진짜임?
6단계에도 지금 우리 가면 돼. 빨리 와.
에잇, 그러면 갑시다. 에잇!
아, 다 깬 거라고요? 여기 아니야?
Sometimes testing has to occur outside the confines of the lab.
여기 아닌 <laughs> 것 같지 않아요?
This next test is so outside the box, I really won't even tell you what you
아, 우리 방금 깬 거네. 야, 이거 깼으니까 그냥 빨리 깨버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are looking for. You will know it when you find it.
히야! 재영아! 하나, 둘, 셋!
어이. 이번엔
<laughs>
<laughs>
재영아, 왜 그래?
형, 저 렉 걸렸나봐요.
어, 왜?
갑자기 혼자 부서졌어요.
아, 그래? 이상하네. 왜 부서졌지?
그러게요. 왜 부서졌을까?
안녕? 우리 이제 같이 부서지자, 여기서 멋있게.
Congratulations. You managed to complete this absolutely meaningless test.
일로와, 재영아. 일로와, 나 마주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노을, 일로와, 가까이, 가까이.
Oh, I almost forgot. When you go outside the testing courses, the only way I can retrieve you
이렇게 정겹게 부서져도 돼요?
그래, 이렇게 <laughs> 함께 우리 최후를 맞자.
is to violently disassemble you. Then carefully reassemble you.
가격이 해체한 후에 다시 재조립하는 거지.
Luckily, you don't feel pain.
너네는 아픈 걸 못 느끼잖아.
At any rate, you don't have a way to communicate that you feel pain. I consider that by the way.
재영아, 아! <laughs> 재영아!
에이, 자, 19세 게임이네.
If at first you don't succeed, quit and try another course.
으라샤. 갑시다.
재영아. 쩔어, 쩔어.
봤어.
개쩔어.
봤어.
냉장고에 계란찜 있어.
헐.
개쩐다.
에이. 시작.
어, 뭐야 이거. 아야, 절로 가는 거 맞구나. 우리 개뻘짓했는데.
여긴
<laughs>
<laughs> 질량과 속도였어요.
아, 이제 질량과 속도로 들어가는 거구나, 우리.
질량과 속도였어요. 질량과 속도.
파트 2. 질량과 속도.
아, 계란찜 먹고 싶다.
아, 우리 똑똑하다. 역시.
형, 이거 남들 같았으면 한 5번은 왔다 갔다 해가지고 깨달았을 건데 우리는 한 번만에 알았잖아요.
우린 천재야.
진짜 너무 똑똑하다.
This course was originally designed to build confidence in humans. To do that, the tests were nothing more than 5 minutes of them walking, followed by me praising them for another 10 minutes on how well they walked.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 만들어준 거라고? <laughs>
Since you are thankfully not humans, I have changed the tests to make them far more challenging and far less pointlessly
재영아,
네.
falling.
가만히 있어봐, 거기.
엽.
재영아, 떨어져봐.
홍이.
<laughs>
오! 홀! <laughs> 홀!
아, 무슨 호응이야. <laughs>
<laughs>
야, 이제 나도 만들어줘, 그거.
오케이. 오셈.
호응이. 오!
<laughs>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clears throat>
오, 이거 뭐야. 여기가 출구고, 재영아, 이런 게임의 기초는 일단 출구를부터 딱 알아내야 돼.
라지요. 여기가
재영아, 저기 위에 보면 스위치가 있어, 그지? <clears throat>
저 먼저 가요. 어이.
아니야, 재영아, 일로 와봐.
잠깐만요. 여기 좀 맵 좀 보고 가요.
너 어딨냐? 아, 저기 있구나. 재영아, 일로 와. 지금 그런 거 할 때가 아니야. 우리 이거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다고.
오케이.
자, 일로 와. 여기 서봐. 얍. 얍. 재영아, 숙여봐, 숙여봐.
<laughs> 형, 오이.
<laughs> 숙여봐, 숙여봐. 얍.
오케이.
아유, 되겠다, 되겠다, 야.
보고 씁시다. 아싸.
야, 하나, 둘, 셋 하면 일어나.
하나.
셋!
갔다. 갔어요?
에이! <laughs> 안 돼!
<laughs> 형 혼자 뭐해요? <laughs>
놀이기구.
홍이 아니네, 이제 뭐야?
<laughs> 재영아.
아니잖아. 예.
아, 이상한데?
형 잠깐만요. 아이, 그냥
아, 야, 알겠다. 야, 잠깐만. 야, 일로 와봐. 저 위로 올라가봐.
오케이, 오케이. 형 저거 만들어줘요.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지 마. 오케이. 자, 자, 떨어져.
감. 감. 알았어.
<laughs> 눌렀니?
야.
아, 이제 내가 누르면 되는데.
뭐가 바뀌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 아, 어지러워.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재영아! 나 먼저 간다! 우와!
오, 천재 진짜.
됐다. 오케이, 이제 이 탱탱볼을 여기다 올려놓으면 돼.
네. 아싸. Good.
안녕, 재영아.
You did an excellent job placing the edgeless safety cube in the receptacle.
형은 먼저 갈게.
You should be very...
홍이.
Oh, wait. That's right, you're not humans. I can drop the fake praise. You have no idea how tiring it is to praise someone for placing an edgeless safety cube into a receptacle designed to exactly fit an edgeless safety cube.
엄청 잘한다, 우리. 천재야. 야,
이렇게 쉽게 깨도 되는 거예요? 좀 재미없지 않을까요?
근데 네 목소리 나만 작냐? 오케이, 됐어, 됐어. 야, 재영이 계란찜 짱 맛있다. 님들 그거 알아요? 계란찜에 케찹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음.
스크램블 에그 거의?
Electrocuted, shot, drowned, crushed, burned in goo. Oh, sorry. I was just thinking of all the ways humans can die. You can't die in any of those ways. You just keep testing and testing.
재영아,
With perfect
예.
여기 봐.
results and no consequences.
어?
세수를 하지 마시오.
뭐지?
아, 근데 계란찜에 밥 비벼가지고 케찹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모르네, 님들. 삶은 계란 케찹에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어.
배고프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재영아.
형 한번 날아볼까요?
아, 그거 다 필요 없고, 재영아. 쟤 들어가.
오케이. 감.
아, 그냥 들어가면 돼.
형 믿고 가요?
응. 그러고 있어.
아, 어지러워. <laughs> 형, 너무 어지러운데요?
<laughs> 구경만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에이. <laughs>
안돼, 재영아! 다시, 다시, 다시! 빨리, 빨리!
소슈.
<laughs>
<laughs> 에이, 진짜. 형,
알았어, 진짜 할게, 진짜 할게.
형, 이럴 시간이 없어요.
알았어, 빨리 하자. <laughs> 아, 저거 열어야 되는구나.
Was that necessary?
아, 깜빡했다.
<laughs>
꼭 그랬어야 했네.
아니, 형.
재영아, 다시 와.
일부러 그랬죠?
아, 아닌데?
<laughs> 오케이.
출발.
형, 뒤 일단 버튼 누르고.
아, 맞다! 으아! <laughs> 아, 다시, 다시.
<laughs> 형, 예, 형, 제가 할게요, 제가 그냥.
아, 미안, 미안. 야, 형한테 감히 노동을 시켜?
<laughs> 그라돌 말고.
자, 빨리 가.
오케이.
아, 이번에 완벽하게.
소슈.
아하.
아하. Good. 오잉. 뭐야?
뭐지?
뭐지? 시계 침소리? 아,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아, 재영아, 그 스위치 눌러봐.
얍. 보잇.
아, 야, <laughs> 이번엔 네가 하는 거구나.
오케이, 형, 갑시다.
<laughs>
파이팅.
재영아, 잘해야 돼.
여기 잠깐만요. 여기 요거고, 여기 요거구나. 오케이.
어떤 거 알지?
아, 당근이죠.
재영아, 재영아, 간다.
갑시다. 아이.
남자는 남자를 믿는다. 으아! 야, 병신.
<laughs> 형, 왜 이렇게 깜찍하게 떨어져요?
야, 이 멍청아.
<laughs>
속도가 붙으면은 해야지.
아니, 아니요. 어차피 이거 문도 안 열었어요, 문도.
<laughs>
<laughs>
문을 왜 안 열었어?
아, 실수, 실수.
에이.
야, 형, 믿어요, 믿어요.
에이. 으아!
<laughs> 형, 여기서 보니까 진짜 웃긴데요. <laughs> 감. 감.
<laughs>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laughs> 야!
와, 이거 재밌다.
야, 이미 한번 했던 거는 또 하면 안 돼. 시청자들이 지루해 한다고.
엄청 재밌었는데요, 엄청.
<laughs> 아이, 제대로 해.
너무 좋아하는데요?
빨리. 가야 돼, 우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이제 빨리 끝냅시다, 그냥.
오케이.
쏘고, 누르고,
공중 제스처를 보여주마.
한번 해주면.
호야!
아싸, good.
멋있다. 가자고.
Every time you fail, it's a reminder of the way things used to be. But then there you are. Again. Like nothing happened.
근데 우리 너무 잘해서 좀 그런데? 좀 못해야 사람들이 약간 답답해하면서 재밌는데 우린 너무 바로바로 하는 것 같아.
The best way to build confidence is to first recognize your insecurities.
아닌가?
Orange, can you write down all the ways you feel unworthy, ashamed, or inferior?
어렵쇼?
On second thought, we don't have the time. Just look at how much better you are than Blue.
뭐지?
Blue, you are very good at being an example.
너 왜 이렇게 까이냐?
어? 욕 먹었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얘 글라도스가 너 엄청 욕하네.
<laughs>
야, 재영아. 아, 저기구나. 재영아, 여기 들어가. 아예 우리 충분히 못하지 않아요. 님들 이거 얼마나 잘하는 건지 님들 모르는구나. 들어가.
믿어요. 오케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오.
친애하는 학생 시민 동지 여러분, 본리에서 우리 공산주의 국가를 열렬히 찬양하는 애국 시민들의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우.
그리고 권위에서 사회주의 낙원을 건설하는 이 모두의 염원을 영국의 담아 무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우. 어우. <laughs> 형.
간다, 재영아!
국가적으로 미움의 불길이야. 우리 맞설 테니까 서보자.
오케이.
3초!
아예 뼈다귀도 주지 못하게 싸마셨던 것을 똑똑히 보시죠.
2초! 1초!
우리가 쏜
간다! 에잇!
훌륭. 훌륭.
좋구만. 뭐야, 이거.
이거. 에이, 동체 시력. 안 받아짐.
아, 야, 이거 이렇게 문 열어서 주워와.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The possibility of death.
<laughs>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았지? 알았지, 이제. 야, 들어가면 돼, 이제.
재영아,
<laughs>
두 번 조심해야지. 너 어딨냐? 빨리 들어와.
형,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저도 이제 이러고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우리 빨리 가자. 에잇. 자, 탱탱볼이 주워와, 빨리.
맞네.
계란찜 먹고 있어야지.
형! 형! 형!
안 한다고. <laughs> 계란찜 먹는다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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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laughs> 나 진짜, 아, 야, 바보냐?
잠깐만요. <laughs>
너 마조히스트야? 왜 일부러 죽어?
형, 이거 재밌는데요, 은근?
빨리 와.
아, 빨리 갑시다, 빨리. 너무 지체했다.
<clears throat> 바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누르쇼. Good.
Come on, come on. 시간차 공격.
오케이. Let's go.
올. 야, 이 병신아.
오! 환상! <laughs> 환상!
<laughs> 병신아!
환상!
야, 이 병신아! <laughs>
<laughs>
야, 너 그거밖에 안 돼?
형, 이거 공 여기 지나면 부서져요?
아니, 내가 처음에 설명해준 게 그거 아니야.
<laughs>
저희 지나가면 포탈도 다 없어지고 물건 다 없어져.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은비짱이 너 멍청멍청하대. 빨리 빨리. 가지마, 가지 말라고, 병신아.
자, 아, 안 가죠.
<laughs> 내놔, 내놔. <laughs> 짜증나. 그래.
기다리고 있으쇼. 어디 보자. 근데
야, 재영아, 나 재밌는 거 생각났어. 이거 탱탱볼이니까 내가 튕겨줄 테니까 네가 이렇게 받아봐. 캐치볼 해봐.